두 집합 x는 1, 2, 3, 4, y는 1, 2, 3, 4, 5, 6, 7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에서 y로의 함수를 구하여라. 일단 f3은 홀수다 라고 했습니다. 자, 3의 함수값이 홀수니까 1, 3, 5, 7 세 마리밖에 없죠. 자, 뭐 이렇게 되는 경우 세 마리래. 네 마리밖에 없고, 그 다음에 a보다 b가 크면 fa보다 fb가 같거나 크다. 자, 부등호 나왔으니까 일단 관점 조합이고 같아도 좋다 라고 했으니까 관점 자체는 중복 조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은 8이다 라고 했습니다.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아니라 원소의 합이 8이라고 했어. 그럼 당연히 케이스는 이렇게 나눠야 될 것 같아. F3이 홀수라며 첫 번째 1인 경우 지금 x는 원소가 1, 2, 3, 4고요. 자, 여기서 1로 가는 함수가 f. 자, 공역의 원소가 많아서 조금 헷갈릴 것 같아. 자, 이렇게 됐는데 f3이 만약에 1이다. 얘는 이렇게 지정이 돼 있어. 지정이 돼 있으면 1과 2도 자동 결정이죠. 그냥 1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얘네는 1로 나가야만 해요. 근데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이 8이 되려면 4는 어디로 나가야만 할까 그럼? 1로 나가야만 하겠죠. 한 가지 외에는 없습니다. 그죠? 그냥 이렇게 자동 결정이에요. F3이 1인 경우에. 자, 이제 두 번째 F3이 3이다. 누가 그림을 그려줬으면 좋겠네. 자, F3이 3이면 이렇게 나갔습니다. 근데 F3이 3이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치역의 원소의 합이 8이라고 했는데 치역의 원소가 3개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첫 번째 3이니까 남은 두 원소의 합이 혹은 남은 한 개 이상의 원소의 합이 5 나오면 되지. 5. 맞습니까? 그럼 뭐 뭐 있지? 3 빼고 1, 4가 있는 경우 있겠고요. 3을 뒤로 쓸게. 그 다음에 3이랑 원소가 두 개만 있다. 이런 케이스 있겠죠. 케이스 자체가 두 가지입니다. 자, 그럼 각각의 경우를 다 구해봐야 될 것 같아. 자, 일단 치역이 1, 4, 3 세 마리가 나온다. 1, 4, 3 세 마리가 나오려면 얘는 1로 자동 결정이에요. 그죠? 얘가 이렇게 나가면 얘가 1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자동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지. 그 다음에 2가 4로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얘도 자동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죠. 이제 2만 선택권이 있네. 2만. 2는 1로 나가도 되고 1로 나가도 되지. 그럼 이 케이스가 두 가지 함수가 존재하겠고, 자, 두 번째는 5, 3이다. 자, 5, 3이면 4가 어디로 나가야만 하니? 1로 나가야만 하죠. 이 아래쪽에서는 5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려면. 그럼 1, 2는 어디로 나가야 되냐? 다른 데 나가면 안 되지. 1로만 나가야 되죠. 자동 결정이네 또.
자, 이렇게. 자, 이제 케이스 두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F3이 5다. 자, F3이 5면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 치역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아, 죄송. 5가 있어야 되니까 이번에는 1, 2, 5가 있겠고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3개일 때 그 다음에 5가 있으면 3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있겠죠. 자, 1, 2, 5가 된다라고 하면 이번에 또 얘는 정해져 있네. 그냥 이렇게 나가야만 하지. 함수값이 같거나 커져야 되니까. 그 다음에 4는 어디로 나가야 돼? 그냥 1로 나가야지 뭐. 딴 데 나가면 안 되잖아. 치역이 더 생기면 안 되죠. 자, 이렇게 한 가지가 있겠고 3과 5다 라고 하면 치역이, 그러면 일단 3이 5로 나갔고 4는 더 이상 큰 애로 나가면 안 됩니다. 이것까지는 자동 결정이에요. 그죠? 근데 3을 누군가가 화살표가 나가야 되지. 그럼 1은 반드시 3으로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1이 1로 나가면 2가 3이 나갈 수가 없지. 1은 1로 나가야만 하고, 그럼 치역은 원소 2개 결정했고 2는 1로 나가도 되고 1로 나가도 되죠. 자, 두 가지. 이제 마지막 케이스 F3이 7이다. 홀수 중에. 자, F3이 7이면 이렇게 나갔죠? 이렇게 나갔습니다. 자, 그럼 4는 7로 나갈 수밖에 없지. 이제 이 경우는 치역이 1과 7밖에 없겠죠. 그 외에는 없습니다. 치역이 3개 이상이 돼버리면 원소가 무조건 8 넘어가죠. 그럼 1은 얘는 무조건 이렇게 가야 되지. 얘가 1로 가면 2는 갈 데가 없어요. 그죠? 근데 2는 1로 가도 되고 1로 가도 되지. 맞습니다. 1로 가도 되고 절로 가도 됩니다. 자, 그럼 총 몇 개 나옵니까? 두 가지. 여기 세 가지니까 다섯 가지, 여덟 가지, 아홉 가지. 자, 여러분들 보기에 4번에 있겠죠.